섹시.
예?
섹시.
아, 관전 포인트가 섹시요?
네, 그 섹시한 남자들이 많이 나옵니다.
저기 출처도 좀 밝혀주세요. 누굽니까?
여기서는 이제 좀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드라마 작품 안에서는 종훈이 형도 병약 섹시로
너 왜 그래?
제가 지금 보니까 이준 씨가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병약 섹시 외에 또 다른 섹시가 있는 것 같아요.
네, 섹시한 분들을 많이 만날 수
누굽니까?
매튜 형 같은 경우는 이 지적 섹시.
지적 섹시. 예.
네. 어우, 그 윤태영 선배님은 그냥 마초 섹시.
윤태영 씨? 마초 섹시.
네.
조재윤 씨는요? 생각 안 해본 것 같은데요. 지금 생각하세요.
코믹 섹시.
야,
코믹 섹시?
멜빵 섹시. 네, 멜빵 굉장히 잘 어울리십니다.
멜빵 섹시. 자 그럼 대망의 본인 이준 씨.
예. 저는 뭐, 야, 이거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네. 저는 뭐, 야, <laughs> 저는 그 아이돌 섹시, 아이돌 출신이기 때문에.
아, 아이돌 섹시요?
네, 또, 네, 이 약간 지금 제 작품 드라마 하면서 거의 제일 머리 기장이 제일 긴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. 제가 아이돌 때 이랬습니다. 네, 얼굴은 좀
오,
이준 씨는 저것도 있어요.
달라졌지만, 네.
깁스 섹시.
깁스. 깁스. 저기 죄송한데 듣다 보니까 그냥 다 갖다 붙이는 느낌인데.
야, 기준아, 그게 무슨 말이야?
아, 정말 섹시한 거 확실해요? 아, 지금 마지막에 왜 이러십니까?
깁스 섹시?
확실해요?
이거는 이제 뭐 사실 드라마에 나오진 않지만, 네, 사적으로
많이 다쳐서
아,
네, 다리를 다쳐가지고 이제 깁스를 하고 다녔던 적이 있습니다. 예, 깁스 섹시.
하지만 지금은 다 이제 건강하게 완치가 됐고, 자, 이준 씨는 아이돌 때 그 리즈의 모습을 7인의 탈출을 통해서 다시 만날 수 있다라는 거죠?
지금은 뭐 날아다닙니다. 예. 그렇습니다. 예, 8kg 뺐습니다. 예.
이 중요한 거를 마지막에 8kg 감량에 빛나는.
지금 생각났어요. 네, 네, 배고픕니다.
감량 섹시.
네.
그만하세요. 엄기준 씨 그만하세요. 예.